얘 들쳐보면은 이렇게 밥이 있어요. 밥. 밥, 밥. 밥이랑 대패랑 함께. 자, 오늘은 대패 쌈장 덮밥 바로 가보겠습니다. 먼저 양파 반 개 째겸해가지고 한 개 쓰는 거예요. 깻잎 세 장. 자, 그리고 청양고추 반 개. 벌써 손질 끝. 고기 바로 구우러. 자, 팬에 식용유 살짝 둘러주시고 여기에 대패삼겹살 이백 그램, 모르겠으면 한 두 줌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고기 살짝 익히는 중간에 아까 썰어둔 양파. 자, 고기가 익고 양파가 갈색으로 변하고 있으면은 쌈장 한 스푼, 자, 돈까스 소스 한 스푼, 자, 설탕 반 스푼. 소스 좀 볶아주시다가 소스가 어느 정도 배어들었다 싶으면은 여기에 물 사십오 밀리리터, 물이 살짝 졸 때까지만 저어주세요. 자, 소스가 어느 정도 조금 쫄았으면은 이제 플레이팅하러 가볼게요. 준비된 접시에 와, 깻잎, 청양고추, 그리고 가운데에 계란 노른자, 대패 쌈장 덮밥 완성. 와우, 일단은 때깔은 합격. 얘 들쳐보면은 이렇게 밥이 있어요. 밥. 밥, 밥. 이거 좀 섞어가지고 밥이랑 대패랑 함께. 음, 아, 이 깻잎의 향이 진짜 미쳤네요. 깻잎의 향. 이렇게 퀄리티에 비해 만들기 엄청 쉽고 엄청 빠르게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해먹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맛있고 간단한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 음.